자, 함수가 어떨 때 증가하고 어떨 때 감소하고 있고 그거를 가지고서 어떻게 개형을 만들어 라고 하는 느낌들을 이제 많이 봤, 이제 나랑 봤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라고? 극대와 극소야. 오케이? 자, 극대랑 극소, 그 다음에 좀 느낌이 비슷한 게 뭐가 있었어? 최대랑 최소야. 얘들아, 극대 극소는 어느 한 부분인 거야. 전체가 아니라 한 부분. 최대 최소는 전체야. 그래서 영어로 할 때도 얘네들은 로컬인 거고요. 얘네들은 글로벌인 거예요. 전체와 그 국소 부위. 알겠지? 그러니까 어, 극한의 근처랑 좀 느낌이 비슷한 그런 느낌인 거고, 최대 최소는 항상 존재하지는 않아. 그냥 존재하면 있는 거. 큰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아까 우리 극값이라고 했었죠. 극점, 극값 얘기를 했었는데, 자, 그럼 그게 뭐냐라는 걸 같이 이제 볼 건데, 극대라는 거는요. 극대. 안 써지네. 극대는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해 있는 모든 x에서 에프엑스가 에프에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네는 x는 a에서 극대이다라고 해요. 자, 실수 a를 포함하는 열린 구간의 모든 x에서라는 것 자체는 a의 근처로 정의역을 쫙 다 우리가 제한한 거야. 그래서 그랬을 때 a가 제일 크면이라는 거거든. 자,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프가 요렇게 있어. 근데 여기가 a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제한을 한 거야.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가 지금 에프에이일 거잖아. 그치? 자, 이 와중에 제일 큰 게 요 값이지. 그런 걸 극대라고 해요. 그러면 반대로 요렇게 돼 있고 여기가 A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라고 돼 있으면은 그 와중에 제일 작은 게 얘가 뭐가 되는 거냐? 극소인 거야. 요 부분에서 제일 작은 거. 알겠죠? 자, 다시 한번 극값이라는 거는요. 극대값하고, 그러니까 극대값하고 극소값을 다 합쳐서 얘기하는 게 극값인 거고, 그 값이 있는 요걸 얘기하는 게 극점인 거예요. 극한값 아니에요. 알겠죠? 자, 이런 극대값과 극소값은요. 어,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개 있을 수도 있고, 극대값이라서 무조건 크지도 않을 거야. 얘네들은요, 함수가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면 그 지점이, 그 값이 극대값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감소하다 증가하면 그게 극소값이 되는 거야. 내가 대충 막 그릴게. 알겠지? 막 이렇게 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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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게 함수야. 응, 응, 말도 안 되지. 자, 어쨌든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 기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를 여기를 기준을 세워주는 거야. 자, 기울기가 올라가고, 이거 F야. 그냥 올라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올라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올라가고 있지. 자, 그럼 얘는 올라가다 내려가는 거니까 극대인 거예요. 내려가다 올라가니까 얘는 극소인 거예요. 올라가다 내려가니까 얘는 다시 극대인 거고요. 얘네들은 극소예요. 봐봐. 얘네가 극소가 여기지. 극대가 여기지. 자, 무조건 극대가 클까? 아니라는 거야. 극대가 극소보다 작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런 걸 좀 봐야 되는 거고요. 그럼 이 극대 극소는요, 우리 앞에 여기서 이렇게 불연속일 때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막 여기서 이렇게 간대. 자, 봐봐. 여기 미분 안 되지. 그치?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따지면 미분되는 애잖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치? 그러면 여기가 극대가 나오는 거야. 물론 여기도 극대인 거야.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자, 봐봐. 그러면은 감소했지. 다시 한번 이렇게 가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있다 이렇게 갔거든 아까. 자, 여기 극대였지. 여기도 극대였어. 여기에서. 그치? 자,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 요 값이 이렇게 색칠되어 있으면 극소인 거야. 왜? 감소하고 있었거든. 떨어지고 있었잖아. 근데 얘가 갑자기 올라가잖아. 어, 내려가다 올라가면은 극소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응. 자, 증가만 하든지 감소만 한다. 이렇게 이거만 한다라는 건 일 대일 대응 역함수 존재의 극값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극값이 있다, 극대값이 있다, 극소값이 있다라는 거는 증가 감소가 변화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들은 극값, 자, 요렇게 됐어. 그치? 자, 요거를 기준으로 여기가 A라고 하면 얘가 바로 극대값이 되는 거고, 얘는 증가하다 감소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한 미분계수는 영이야. F'A가 영인 거야 라는 거야. 자, 근데 그러면 항상 F'A가 영이라고? 아니라고. 왜? 아까 x세제곱 그랬지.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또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A에서 극값을 가졌어. 그럼 F'A는 영이야? 아니라는 거야. 왜? 아까도 내가 바, 보여줬지만 첨점도 극소극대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x 절대값이면 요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극값을 가졌어. 그치? 근데 미분이 돼? 아닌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요렇게 좀 그 다양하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하나 아까도 나랑 잠깐 했었던 게 F를 미분을 해서 F'이 됐어. 얘네가 삼 차면 이 차가 되는 거고 이 차면 일 차가 되는 거잖아. 그치? 자, F가 삼 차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 차는 요렇게. 이 차는 요렇게 되는 거거든. 일 차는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럼 보통 많이 나오는 게 삼 차에서 이 차인데 요걸 봐보자. F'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자, 여기가 지금 뭐예요? F'이 그 값이 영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네는 극값이 있어, 극값이 없어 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요거는 나랑 다시 한번 정규 수업 때 좀 더 디테일하게 봐보십시다. 오케이. 일단은 극대 극소는 여기까지로 할게요. 이제 그래프 그려볼 거야, 다음 시간에. 오케이?